보검이면은 저걸 주려나? 너무 욕심인가? 오이씨. 공격해, 공격해. 에네르기 파! 아! 쓸모없는 놈. 아, 뭐야, 뭐야, 뭐야. 아, 벌써 끝났어? 우와! 그렇지, 기다려. 아이, 쓸모없는 놈. 아! 지송, 지송, 지송. 이거나 먹어라! 하! 하! 오이, 야. 아, 근데 이게 FP 0 되는 게 엄청 짧네요. 마레가의 집행검, 철가시 대형 방패. 좋아요. 여기 이게 끝인 것 같은데? 그놈 초상화 있다. 연인 바라볼지라.